이혼 직전 시어머니 명예를 이용해 돈을 꾸던 며느리의 충격적인 거짓말 폭로. 여러분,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입니다. 김정희 씨의 실제 경험담인데요. 듣고 계시면 정말 화가 치밀어 오르실 거예요. 정희 씨는 삼십 년간 은행에서 성실하게 일해온 전직 은행원이었습니다. 퇴직 후 작은 아파트에서 혼자 조용히 지내며 아들 내외와 손주들을 챙기는 평범한 시어머니셨죠. 그런데 문제는 며느리 서윤 씨였습니다. 며느리는 첫인상이 정말 좋았어요. 외모도 단정하고 말솜씨도 좋아서 정희 씨는 처음엔 참 괜찮은 며느리를 만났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결혼 초부터 뭔가 이상한 기운이 감돌기 시작했어요. 서윤 씨가 친정 식구들이나 친구들과 통화할 때마다 이상하게 과장된 말들을 늘어놓는 거였습니다.
우리 시어머니는 은행에서 높은 자리에 계셨어요. 정말 대단한 분이시거든요. 우리 집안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어서 걱정할 게 없어요.
처음엔 정희 씨도 며느리가 나를 자랑스러워하는구나 하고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점점 이상해지더라고요. 어느 날 정희 씨가 마트에서 장을 보고 오는데 동네 아주머니가 다가와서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정희 씨, 며느리분이 정말 대단하시더라고요. 큰 투자를 하신다면서 우리한테도 돈 빌려달라고 하던데요. 정희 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무슨 투자요? 저희가 무슨 투자를 해요? 그런데 아주머니는 오히려 당황하며 말했어요. 아, 그게 며느리분이 시어머니 명의로 큰 일을 하신다고 해서. 이때부터 정희 씨 가슴속에 작은 불씨가 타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직감이 들기 시작한 거죠. 집에 돌아와서 며느리에게 물어봤지만 서윤 씨는 능청스럽게 대답했어요. 아, 어머님. 그냥 동네 아주머니들이 투자 얘기를 해서 농담으로 한 소리예요. 진짜로 할 리가 있겠어요? 정희 씨는 그래도 불안한 마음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삼십 년간 은행에서 일하며 쌓은 경험으로 이런 상황이 결코 단순하지 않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며칠 후 정희 씨의 불안은 현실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서윤 씨의 허풍이 점점 더 대담해지고 있었거든요. 어느 날 오후 정희 씨가 집에서 쉬고 있는데 서윤 씨가 전화를 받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언니, 걱정하지 마. 우리 시어머니가 은행에서 부지점장까지 하셨던 분이야. 돈 관리하는 건 정말 전문가시거든. 지금도 여러 곳에 투자하고 계셔서 수익이 엄청나. 정희 씨는 깜짝 놀랐어요. 자신은 평생 일반 직원이었을 뿐인데 언제 부지점장이 됐다는 거죠? 서윤 씨는 계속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언니가 이백만 원만 빌려줘봐. 우리 시어머니 투자에 끼워드릴게. 한 달 안에 이백오십만 원으로 돌려줄 수 있어. 정희 씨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소리란 말입니까? 전화를 끊은 후 정희 씨가 며느리를 불러 따졌어요. 유나, 방금 전화로 무슨 소리를 한 거니? 나는 언제 부지점장이었고 언제 투자를 한다고 했니? 그런데 며느리의 반응이 더욱 가관이었습니다. 아이고 어머님, 그냥 친정 언니를 안심시키려고 한 소리예요. 요즘 세상이 어려워서 다들 돈 걱정이 많잖아요. 그래서 좀 과장해서 말한 거예요. 과장이라고? 이건 과장이 아니라 거짓말이잖니? 어머님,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아무도 진짜로 믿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정희 씨의 걱정은 현실이 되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동네 슈퍼마켓 사장이 정희 씨에게 다가와서 이런 말을 했거든요. 정희 씨, 며느리분이 어제 와서 오십만 원을 빌려가셨는데 정희 씨 명의로 하는 투자 자금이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괜찮은 거죠? 정희 씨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가 언제 투자를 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제 허락도 없이 왜 제 명의를 함부로. 슈퍼마켓 사장도 당황했어요. 아, 그게 며느리분이 시어머니께서 승낙하셨다고 해서. 이제 상황이 심각해지고 있었습니다. 서윤 씨는 정희 씨 모르게 동네 곳곳에서 정희 씨의 명예를 이용해 돈을 빌리고 있었던 거죠. 집에 돌아온 정희 씨가 며느리를 다시 불러 따졌습니다. 유나, 당장 솔직하게 말해봐. 지금까지 내 이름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한테서 돈을 빌렸니? 서윤 씨는 이제 완전히 뻔뻔해져서 이렇게 대답했어요. 어머님, 뭔 소리세요? 저는 그냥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려고 한 거예요. 어머님 명성이 좋으시니까 사람들이 믿고 빌려주는 거잖아요. 나중에 다 갚을 건데 뭐가 문제예요? 문제가 뭐냐고. 내 허락도 없이 내 이름을 함부로 쓰는 게 문제야. 그리고 내가 무슨 수로 갚을 건데? 어머님, 너무 심하게 나오지 마세요. 저도 이 집 며느리인데 좀 융통성 있게 해주시면 안 돼요? 정희 씨는 이 며느리의 뻔뻔함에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서윤 씨의 거짓말은 점점 더 커져만 갔습니다. 그리고 정희 씨는 이제 더 이상 참을 수 없다고 결심했어요. 어느 날 아침 정희 씨가 시장에 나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동네 부녀회장을 만났는데 그분이 하는 말이 가관이었습니다. 정희 씨, 며느리분이 정말 대단하시더라고요. 어제 우리 부녀회 모임에서 시어머니가 투자 전문가라면서 우리한테도 좋은 기회를 주시겠다고 하던데요. 정희 씨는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었어요. 이제 정말 선을 넘었구나 싶었죠. 회장님, 저는 투자 같은 거 전혀 하지 않아요. 며느리가 무슨 소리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절대 믿지 마세요. 부녀회장도 당황하며 말했어요. 그럼 며느리분이 거짓말을 한 건가요? 오백만 원을 투자하면 한 달 안에 칠백만 원으로 만들어주신다고 했는데. 정희 씨는 이제 결심했습니다.
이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증거를 모아야겠다고 말이죠. 그날부터 정희 씨는 은밀하게 조사를 시작했어요. 삼십 년간 은행에서 일하며 쌓은 경험이 이럴 때 빛을 발했습니다. 먼저 서윤 씨가 전화 통화하는 내용을 녹음하기 시작했어요. 요즘 스마트폰으로 쉽게 할 수 있잖아요. 며칠 후 충격적인 대화를 녹음할 수 있었습니다. 오빠 걱정하지 마. 우리 시어머니가 은행 간부 출신이라서 특별한 투자 루트가 있어. 천만 원 정도는 한 달 안에 천오백만 원으로 만들어 드릴 수 있어. 정말이야? 그럼 우리 집 전세금도 좀 투자해 볼까? 당연하지. 시어머니가 평생 이 일 해오신 분인데 실패할 리 없어. 정희 씨는 녹음을 들으며 온몸이 떨렸어요. 이 여자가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속였을지 상상만 해도 끔찍했거든요. 이후 며칠 더 조사해보니 상황은 정희 씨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심각했습니다. 동네 미용실 사장한테서 삼백만 원, 옆집 할머니한테서 이백만 원, 친정 식구들한테서만 천만 원이 넘게. 총 빌린 돈이 삼천만 원이 넘었던 거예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는 시어머니의 투자 전문 지식을 내세워서 돈을 빌렸고 높은 수익을 보장한다고 거짓말을 했던 거죠. 정희 씨는 서윤 씨가 만든 가짜 계약서까지 발견했어요. 거기에는 정희 씨의 이름과 도장이 위조되어 있었습니다. 이건 정말 범죄잖아. 정희 씨는 이제 결정적인 증거들을 모두 모았습니다. 통화 녹음, 가짜 계약서, 그리고 피해자들의 증언까지. 하지만 정희 씨는 성급하게 행동하지 않았어요. 삼십 년간 은행에서 일하며 배운 지혜로 이런 상황은 철저한 준비 없이는 해결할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며느리를 완벽하게 무너뜨릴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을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마침내 그 기회가 왔습니다. 아들 부부의 결혼 십 주년 기념일이었어요. 서윤 씨는 이날을 위해 동네 사람들과 친척들을 모두 초대했습니다. 아마 자신의 거짓 성공담을 자랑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서 돈을 빌리려는 속셈이었겠죠. 파티가 한창일 때 서윤 씨가 모든 사람들 앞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사실 저희 가족이 이렇게 여유롭게 살 수 있는 건 모두 시어머니 덕분이에요. 바로 이때였습니다. 정희 씨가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잠깐만요. 조용하지만 단호한 목소리에 모든 사람들이 정희 씨를 바라봤습니다. 여러분, 제가 직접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파티장이 순식간에 조용해졌어요. 서윤 씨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고요. 정희 씨는 준비해온 자료들을 하나씩 꺼내며 말했습니다. 첫째, 저는 평생 은행 일반 직원이었습니다. 간부도 부지점장도 아니었어요. 그리고 현재 어떤 투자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둘째, 며느리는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서 총 삼천만 원이 넘는 돈을 제 이름을 빌려서 받아갔습니다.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정희 씨는 계속해서 폭탄 발언을 했습니다. 셋째, 이것은 며느리가 김부녀 회장님과 통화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녹음된 서윤 씨의 목소리가 파티장에 울려 퍼졌어요. 시어머니가 투자 전문가라서 특별한 루트가 있어. 오백만 원을 천만 원으로 만들어 드릴 수 있어. 모든 사람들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서윤 씨는 완전히 당황해서 변명을 늘어놓기 시작했어요. 어, 어머님. 그건, 그건 농담이었어요. 제가 언제 진짜로. 하지만 정희 씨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넷째, 이것은 며느리가 제 이름을 위조해서 만든 가짜 계약서들입니다. 위조된 도장과 서명이 들어있는 계약서들을 보여주자 사람들은 완전히 경악했어요. 미용실 사장이 화를 내며 소리쳤습니다. 그럼 내가 빌려준 삼백만 원은 어떻게 되는 거야? 옆집 할머니도 울먹이며 말했어요. 나는, 나는 노후자금 이백만 원을 빌려준 건데. 서윤 씨는 이제 완전히 궁지에 몰렸어요. 얼굴이 새빨갛게 되어서 소리쳤습니다. 나, 다들 왜 이래요? 저도 여러분들 도우려고 한 건데. 도우려고? 정희 씨가 차갑게 말했어요. 내가 지금까지 한 짓이 도와주는 거니? 내 명예를 이용해서 사람들을 속인 게 도와주는 거야? 이때 아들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나 봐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유나, 이게 대체 무슨 짓이야? 어떻게 이런 짓을 할 수가 있어? 서윤 씨는 남편에게 매달리며 울기 시작했어요. 여보, 내 말 좀 들어봐. 나는 정말 우리 가족을 위해서. 하지만 아들도 이미 마음을 정한 듯 했습니다. 그만해. 이건 범죄야. 사기고. 파티장은 완전히 아수라장이 되었고 서윤 씨는 결국 모든 사람들 앞에서 완전히 체면을 잃고 말았습니다. 한 달 후 서윤 씨는 집을 떠났습니다. 그 이후로 아들도 이혼을 결정했고 빠르게 진행되어 갔습니다. 물론 빌려간 돈 문제는 쉽게 해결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정희 씨는 자신이 피해를 본 게 아니니까 직접적인 책임은 없다는 걸 분명히 했습니다. 다만 도덕적인 미안함 때문에 자신의 작은 저축으로 일부는 갚아주었죠. 어느 조용한 오후 정희 씨는 손주와 함께 공원을 산책하고 있었어요. 열 살 난 손자가 물어봤습니다. 할머니, 엄마는 왜 안 와요? 정희 씨는 잠시 생각하다가 말했어요. 우리 민수야, 할머니가 중요한 이야기를 해줄게. 네, 할머니. 정희 씨는 손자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생겨. 그때 정말 중요한 건 정직함이란다. 정직함이요? 그래. 거짓말로는 절대 행복해질 수 없어. 그리고 다른 사람의 이름을 함부로 사용하면 안 돼. 그건 그 사람의 명예를 훔치는 거거든. 손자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정희 씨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할머니가 평생 은행에서 일하면서 배운 게 있다면 신뢰라는 건 하루아침에 쌓이지 않는다는 거야. 하지만 무너뜨리는 건 순식간이지. 그럼 할머니는 엄마를 미워해요? 정희 씨는 잠시 생각했어요. 정말 미워하는 걸까요? 미워하지는 않아. 다만 안타깝지. 만약 엄마가 정직하게 살았다면 우리 모두 함께 행복할 수 있었을 텐데 말이야. 그날 저녁 정희 씨는 동네 부녀회 모임에 참석했어요. 처음엔 사람들이 어색해할까봐 걱정했는데 오히려 다들 정희 씨를 더욱 존경하는 눈빛으로 바라보더라고요. 부녀회장이 말했습니다. 정희 씨, 정말 대단하세요. 어떻게 그렇게 침착하게 모든 걸 해결하셨어요? 정희 씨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어요. 별거 아니에요. 그냥 옳은 일을 했을 뿐이죠. 삼십 년간 은행에서 일하며 배운 게 있다면 문제가 생겼을 때 감정보다는 사실에 근거해서 해결해야 한다는 거예요. 미용실 사장도 말했어요. 정희 씨 덕분에 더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었어요. 정말 고마워요. 집에 돌아온 정희 씨는 조용한 저녁 시간을 보내며 생각했어요. 물론 힘든 일이었지만 결국 옳은 선택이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며칠 후 아들이 찾아왔어요. 많이 초췌해 보이긴 했지만 표정은 오히려 편안해 보였습니다. 엄마 죄송해요. 제가 아내를 제대로 못 봤어요. 정희 씨는 아들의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아들아, 내 잘못이 아니야. 사람 마음속까지 들여다볼 수는 없는 거니까. 그래도 엄마 명예에 먹칠한 건 사실이에요. 명예라는 건 말이야, 한 번 실수로 망가지는 게 아니야. 평생 쌓아온 신뢰가 있으면 이런 일이 있어도 사람들은 진실을 알아봐줘. 정희 씨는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오히려 이번 일로 내가 더 배운 게 있어. 너무 관대한 것도 때로는 독이 될 수 있다는 걸 말이야. 마지막으로 정희 씨는 같은 경험을 가진 다른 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전하고 싶다고 하셨어요. 세상에는 우리의 선의를 이용하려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을 의심하며 살 필요는 없어요. 다만 이상한 징후가 보이면 용기 있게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의 명예와 신뢰는 쉽게 남에게 빌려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걸 기억하세요. 정희 씨는 이제 평화로운 일상을 되찾았습니다. 손주들과 보내는 시간이 더욱 소중해졌고 동네 사람들과의 관계도 더욱 돈독해졌어요. 때로는 서윤 씨 생각이 날 때도 있지만 더 이상 화나지 않는다고 해요.
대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다짐만 더욱 굳어졌다고 하시네요. 이렇게 정희 씨의 이야기가 끝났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희 씨의 선택이 옳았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